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서 2장, 2장이 아니죠. 잠시만요. 호세아서 2장, 호세아서 2장 14절에서 이제 3장 5절의 말씀인데요. 2장 이제 우리가 1절, 어제 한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남편으로서 아내의 그 불륜을 고발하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발하는 장면이었는데 14절부터 다시 돌이킵니다. 그러므로란 말을 나오는데 13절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그가 귀고리와 패물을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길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끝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겠대요. 근데 그 다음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서 징계를 당합니다. 근데 그 징계를 당하는 목적이 뭐예요? 위로하기 위해서다. 회복시키기 위해서다. 다시 하나님의 백성답게 우리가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연단시키기 위함이다 라는 그 목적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사가 뭐예요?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위로하겠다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훈련시킬 때 채찍과 당근 전략을 쓰잖아요. 그렇죠? 잘못된 것에 있을 때는 채찍으로 때리고, 고쳐야 될 점이 있으면 자극을 주고, 그 다음에 힘들 때 위로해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돌이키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 대한 심판의 목적은 철저한 돌이킴입니다. 돌이킴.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돌이키게 되어 있죠. 그래서 6절에서 이제 23절은 뭐가 강조가 됩니까? 그날이라는 것이 강조돼요. 그날. The day. 그날. 그날에 무슨 일이 있다고 했죠? 그날에 일어날 일 첫 번째. 이제 내 바알이라 하지 않고 내 하나님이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죠. 내 바알이다.
말이 참, 바알이 뭐예요? 바알 신은 뭡니까? 오늘날 배금주의를 상징하죠. 오늘날 배금주의입니다. 실제로 바알 제도 아래에서 경제 제도를 지녔던 북이스라엘은 전체적으로는 부유해졌지만 개개인은 굉장히 가난한 사회가 됐어요. 빈익빈 부익부 차이가 심각해졌고 빈부격차가 심각해졌는데 그 이유는 땅을 가진 지주들이 하나님께서는 땅을 영구히 개인이 소유하지 말라고 했고 희년 제도를 통해서 50년간만 소유하고 가족 수대로 필요에 따라 땅을 배분하라고 했는데 그 땅을 개인이 소유하고 영구히 소유하고 빚을 진 자들은 노예로 삼고 그래서 부자는 더욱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더욱 가난해지는 그 현상이 일어나면서 이 북이스라엘이 급속도로 타락합니다. 이미 아합 왕 때부터 타락하기 시작했던 이스라엘이 거침없이 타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러니하죠. 나라 자체는 풍요로워요. 나라 자체는 풍요로워요. 사치품도 아주 많이 팔려요. 그 다음에 부자들이 가는 그런 서비스나 이런 거는 수요가 완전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잡는데 가난한 자들은 넘쳐나고 있어요. 우리 굉장히 친근하지 않아요? 이 이야기가? 네, 이 이야기가 굉장히 친근하죠. 빈부격차가 심한 나라들이 일어난 현상 아니에요. 중국만 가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옛날에 비교하면 굉장히 빈부격차가 심해졌죠. 우리나라 2000년 전까지만 해도 아니다 2000년대 전까지만 해도 빈부격차가 이 정도로 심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도 부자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는 구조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어요. 예. 어쨌든 anyway. 자, 그래서 23절까지 그래야 되고 그래서 3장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날에 그 바알을 다시 바알이 아니라 너희들이 다시 하나님을 쫓게 할 것이며 그날에 내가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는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여기서 그날을 보면 이제 이해할 수가 있죠. 바알만 보면 그날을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갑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가장 가까운 때가 언제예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한 뒤 70년, 80년 뒤에 다니엘이 살았던 시기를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는 예, 그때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그날을 자세히 보세요. 자연이 변화된대요. 활과 칼을 꺾어서 전쟁이 이제 없어진대요. <clears throat> 내가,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네게 장가를 든대요. 19절에 내가, 여기서 내는 뭐야? I. 말하는 화자인 1인칭인 내가, 너, you, 너에게 장가를 든다. 재밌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가를 들겠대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비유를 한 거예요. 우리가 여자가 된다는 게 아니에요.
남편과 아내가 결혼제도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관계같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그렇게 성경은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가를 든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나는 너를 구원할 것이다. 나는 너의 그 실수와 아픔과 허물을 감싸주고 싶다는 거예요. 또 오셨죠. 오셔서 영원히 산다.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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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이 회복되고 만물이 회복되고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들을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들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이게 어느 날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종말의 날입니다. 구약에는 종말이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이 섞여 있어요. 예수님과 초림과 재림이 마치 같은 사건처럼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앞산과 뒷산을 우리가 앞에서 겹쳐서 보면 같은 한 산인 것처럼, 예, 이게 겹쳐 보여요. 초림과 재림이 구약 선지자들 입장에서 보면 겹쳐서 보입니다. 그래, 겹쳐서 보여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죠. 우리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곁으로 돌아오는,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걸 지금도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 1절에서 뭐예요? 1절에서 5절은 뭐예요? 고멜과 재결합합니다. <clears throat> 너는 가서 너를 버리고 떠났던 그 고멜을 다시 구해라. 고멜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이상한 남자 사귀었다가 다시 노예짓을 하고 있어요. 노예로 팔렸어요, 다시. 사기당했어. 또 개털이 됐어요. 그랬더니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울을 나를 위하여 그를 사라. 그리고 다시 권면해라. 어? 너는 다른 남자 가까이 하지 말고 나랑 같이 가정을 이루어서 살자. 예, 이걸 계속했어요. 반복했죠. 결국은 고멜이 호세아의 온전한 아내가 됩니다. 고멜이 변화되죠. 예, 고멜이 변화되죠. 예. 그래서 뭐예요? 포인트는 뭡니까? 고멜, 우리는 우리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멜 같았던 것처럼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 고멜과 같다. 예, 당당하게 <laughs> 이게 성급한 일반화가 아니라 고멜이라는 것은 뭐야? 고멜 같은 교회라는 건 뭔 뜻입니까? 바알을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예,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떠났다는 게 오늘 뭐를 떠났냐고 얘기할 수 있냐면, 첫 번째, 말씀과 복음에서 떠나고, 성경에서 떠나고, 그 성경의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을 떠나서 뭐에 집착하는 거예요? 첫 번째, 배금주의.
배금주의. 돈을 너무 사랑해요. <laughs> 돈을 너무 사랑해요. 장로하고 집사가 되면 왜 헌금을 그렇게 지정해서 내야 되는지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저 그거 총신대 가서 새로 배웠거든요. 총신대에서는 그걸 하라고 한 적은 없는데 관습처럼 돼 있어요. 장로 되면 헌금을 한 100만 원씩 내고, 예. 권사 되면 이게 무슨 관직 매매도 아니고, 그러면 가난한 자는 어떻게 장로가 되라는 거예요? 내가 좀 화가 많이 났어요. 교회 그 현실을 교수님한테 들었거든요. 제가 어느 교회에서 무슨 직분을 맡은 적도 없고 제가 전도사가 돼본 적이 없어요. 저는 총신대 와서 전도사라고 돼버린 거예요. 그냥 타이틀이. 예. 근데 교사로 있었죠. 근데 이제 현실을 알아가면 할수록 이 선지서가 너무 와닿는 거예요. 근데 제가 걱정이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타락할 것 같으면 교회를 무너뜨리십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교회를 절대 허용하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 특징이 뭐냐면 교회가 타락할 것 같으면 일단 무너뜨리세요. 80년이든 90년이든 죽여 놓으셨다가 회복시키세요. 지금 유럽 교회가 지금 그런 현상이에요. 유럽 교회가 하나님께서 유럽 교회가 타락하니까 유럽 교회를 아예 죽여버리시고 그들이 회개할 때까지 지금 묵혀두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럽 교회가 이제 서서히 조금씩 부흥 회복을 한다 만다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한 40, 50년 됐죠. 예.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지 않으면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공산주의도 그래 일어났죠, 사실. 예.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 배금주의는 안 된다. 배금주의가 뭡니까? 바알제도가 뭡니까? 부자를 더 부자로 만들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한 자가 되고, 특히 그렇다고 해도 교회 안에서라도 가난한 자와 부한 자의 차별이 없어야 되는데 부한 자를 더 부하게 합니다. 돈이 있으면 장로로 세워요. 왜? 교회 재정에 도움이 되니까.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장로가 되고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집사가 되고, 그러면 복음을 온전히 가르쳐야 되는데 돈 많이 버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강조하고, 돈 많이 버는 게 축복 맞습니다. 근데 돈 많이 버는 게 저주가 될 수도 있어요. 재벌 손녀가 왜 그렇게 자살을 하는 겁니까? 돈이 저주가 된 거죠. 돈은 사람의 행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너무 배부른 소리 같아서 너무 죄송한데, 돈이 없으면 안 돼요. 물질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물질을 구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물질을 구하는 이유는 우리 배 부르고 등 따스게 살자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지금도 눈물을 흘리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한 거예요. 넘쳐 흐르면 나누어야지 자기가 꼭꼭 감추면 망합니다. 동맥경화 일어나서 망합니다. 재물이라는 것을 자기가 쌓아두고 있으면 동맥경화 일어나요. 절대로. 그 많은 재물이 저주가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은 대형교회 목사님들 자녀들이 그렇게 비극적으로 사는지 모르겠어요. 대형교회 목사님 자녀는 굉장히 비극적으로 살 가능성이 높아요. 진짜 대형교회 목사님은 얼마나 영향력이 있어요. 근데 그 자녀들이 신앙을 잃어요. 옥하는 목사님 혹시 지금 무신론자죠.
무신론자의 옥하는 목사님, 그 위대하신 분이신데, 예. 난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옛날에는 조금 그래도 리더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큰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요즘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우리 한비전 교감 교사로서 무사히 죽을 때까지 무사히 교사 일을 할 수 있으면 그게 성공이다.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성공인가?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 주신 복인가 이게? 이게 많은 사람들을 더 훌륭하게 많은 교회가 더 크게 되어지고 거기서 큰 리더가 되고 막 인플루언서가 되고 돈을 많이 벌고 이게 하나님이 주신 복인가? 복이 복이죠. 복은 복인데 성경이 약속한 진정한 복이 과연 이런 수준에서 그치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배금주의는 절대 안 됩니다. 다시 복음이 회복되고 가난한 자와 부한 자에 대한 그런 가르침이 다시 교회 안에서 재정립돼야 됩니다. 예수님께로 돌아가고 복음으로 돌아가면 반드시 회복이 됩니다. 경제적인 것도 회복이 됩니다. 자유시장 경제가 가난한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유명한 책 있죠? 리치 디보스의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 그거는 굉장히 성경적인 거예요. 우리가 회복해야 될 길이 거기에 있어요. 자본주의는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가 돼야 됩니다. 가난한 자는 가난하게 되고 부한 자는 부하게 되는 자본주의는 그거는 맘몬주의고 바알주의예요. 그래서 대천덕 신부님 미국을 자기 조국이라고 하지 않은 게 거기 있어요. 대천덕 신부님 공산주의자 아닙니다. 어느 유튜버에서 자꾸 이제 대천덕 신부가 공산주의자다 이런 헛소리를 하는 사람인데 그 주장하는 사람 이단이에요. 꼭 이단들이 그런 주장을 해요. 이단들이 그런 주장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천덕 신부님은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누구보다 성령 중심, 복음 중심, 예수 중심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분이 성경을 연구하니까 미국 같은 나라들이 저렇게 하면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교회들이 저렇게 무너지고 있잖아요. 배금주의에 빠져가지고. 근데 우리나라가 똑같이 그 길을 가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저부터 예수 중심, 성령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서 정말 진정한 목회자로 좀 서야겠다. 많은 기도를 해주시기 바라고 우리도 우리 삶 속에 이렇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길어서 죄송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복음 중심, 말씀 중심, 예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풍성함을 누릴 때에 정말 주님 이것이 우리가 단순히 돈이 적고 많음으로 환산되지 않게 해주시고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높고 많은 사람이 인정받고 인정받지 못함으로 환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높은 자리에 가거나 높은 위치에 이르는 것이 하나님 주신 복이라고 단순히 치환시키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진정한 풍성함을 따라 정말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여서 정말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한 사람에도 잃어버리지 않는 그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멜가 돌아온 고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